자, 이번 영상은 수직선 위 두 점 사이 거리를 에서 출발해서 이제는 좌표 평면 위에 있는 이제 아무렇게나 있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걸 배우는 게 이제 목표고요. 생각보다 간단하다고 쌤은 생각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여러분들도 듣고 나서 바로바로 잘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런데 우선은 그 전에 혹시라도 좌표 평면에 대한 이해가 조금 부족한 사람들이 있을까봐 조금만 좌표 평면이란 게 무엇인지 조금 되짚고 설명을 해본 다음에 거리를 직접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좌표 평면이라는 거는요. 자, 이제 우리가 수직선이라는 거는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는 어떤 선 위에 숫자들을 하나하나 표시한 거였습니다. 여기 0일 거고요. 뭐 일로 가면 1, 2, 3, 4, 5. 뭐 왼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좌우로 움직이는 수직선이 있었는데 이거를 똑바로 세워서 90도 회전시켜가지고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는 수직선을 또 하나 추가해 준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기도 1 위로 갈 때가 양수 방향입니다. 3, 4, 5. 내려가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그렇게 해서 이 수직선이라는 건, 좌표평면이라는 거는요, 좌우로 움직이는 걸 알려주는 X 값과 위아래로 움직이는 걸 알려주는 Y라는 값을 지정해서 이제 좌우로 움직이는 건 X 값의 변화가 생기는 거고요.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는 Y 값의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좌표 평면을 어떻게 활용하는 거냐면은 예를 들어 이제 이 기준점, 이 0이라는 기준점에서 출발을 하는 겁니다. X가 0이고 Y가 0이라는 거 이 기준점에서 예를 들어서 X가 3이다 라는 얘기는요, 이 0이라는 기준점에서 오른쪽으로 3칸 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3칸 가면은 여기에 있다라는 거겠죠. 그 다음에 이때 y가 2다 라는 거는 위로 2칸을 올라가서 이렇게 점이 찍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점을 3,2라고 쓰는 거고요. 이때 3은 x좌표, x축으로 내려서 읽은 요 점이 3이 되는 거고요. y좌표는 y축으로 쭉 화살표를 내려서 여기 있는 점의 그 지점을 읽는 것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좌표 평면을 어느 정도 완벽하게 숙지하고 있어야 돼요. 점의 좌표들을 당연히 읽을 수 있어야 하고요. 왼쪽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거 x랑 관련된 값, 위아래로 이동하는 거 y랑 관련된 값이라는 것도 알아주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하나만 더 찾아볼게요. 예를 들어 마이너스 2,1을 찍는다고 하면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을 찍어볼게요. 자, 그럼 x좌표가 마이너스 2니까 왼쪽으로 두 칸을 간 여기 생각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y좌표가 마이너스 1이니까 아래쪽으로 마이너스 1만큼 간 여기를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면요. X가 마이너스 2다 라는 거는요. 여기 x가 마이너스 2인 선, 아니야. 이거는 조금 이따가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x가 마이너스 2니까 내렸을 때 x좌표가 마이너스 2고요. y쪽으로 가면은 마이너스 1. 그래서 여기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다 라는 사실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살펴보면요. 이 둘 사이의 관계를 봤을 때 x좌표가 마이너스 2에서 3까지 갔으니까 이 점에서 이 점으로 가려면은 오른쪽으로 5칸을 가야 되고 마이너스 1에서 2가 됐으니까 위로 3칸을 가야 된다 라는 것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좌표 평면 위에 있는 점은 우리가 x좌표, y좌표를 순서대로 읽으면 되고요. 그 x좌표, y좌표가 의미하는 건 우리한테 어떤 상대적인 위치, x좌표는 좌우로 어느 정도 이동했는지를 알려주고 y좌표는 위아래로 어느 정도 이동했는지를 알려주는 좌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조금 더 나아가서 <clears throat> 그러면은 만약에 좌표값을 알려주지 않고 x는 3이라고만 나와 있으면 얘는 무엇을 의미할까라는 겁니다. 자, x는 3이라는 거는요, x좌표가 3이 되는 바로 여기를 의미하는 걸 텐데요. y좌표가 주어지지 않았으니까 y좌표는 자유롭게 아무 값이나 가질 수 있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y가 뭐 1이어도 되고 마이너스 1이어도 되고 0도 되고 2도 되고 100도 되고 뭐 1000도 되고 아무 값이나 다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림이 그려지냐면요. x는 3이고 위아래로 점이 자유롭게 움직여서 그 점들을 싹 다 모아놓은 이런 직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x는 3이라는 건 이런 직선을 의미합니다. 자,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요. X가 3이라고 정해져 있다는 거는 아까 x는 좌우로 움직이는 거라 그랬죠. 그러니까 좌우로 움직이는 게 불가능하다. 즉 x값이 고정돼 있다는 것은 좌우로 움직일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선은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거나 흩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는 좌우로 움직이면 안 되니까 위아래로만 움직일 수가 있어서 위아래로 쭉 뻗은 선이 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만약에 y는 2라는 직선이 있으면은 얘가 의미하는 거는 위아래로 움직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위아래로 움직이지 못하고 <clears throat> 이 y값이 2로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높이에서 더 이상 움직일 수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선이 y는 2에서 좌우로 쭉 뻗은 이런 선이 그려지는 겁니다. 괜찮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x는 a, y는 b 이런 직선들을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자, x는 a라는 거는요, 다시 한번 설명하면은 좌우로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왜냐면은 x값이 고정돼 있으니까 x가 좌우로 움직이는 걸 담당하는 아이인데 x값이 고정돼 있으니까 좌우로 움직일 수가 없다. 그러니까 x는 a는 위아래로 뻗는 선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세로선이 됩니다. 조금 더 수학적으로 표현하면은 세로선은 y축과 평행하거나, 보면은 y축이 세로선이기 때문에 이 y축과 평행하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는 x축과 수직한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여기 수직이죠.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 논리로 y가 b라는 거는 좌우로 뻗은 직선이라서 가로선이 되고 얘는 x축에 평행하고 y축에 수직한다라는 것까지, 여기까지 기본 개념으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게 여태까지 우리가 고등학생이 되기 전에 중학생 때 배웠던 좌표 평면에 대한 내용이에요. 혹시라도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 한번 정리를 했었고요. 자, 이제 이걸 토대로 이제 우리가 좌표 평면에서 거리를 직접 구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근데 자, 우선은 조금 특수한 상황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선이 쭉 뻗어 있습니다. 세로선이 쭉 뻗어 있어요. 자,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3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점의 좌표는 마일 3이고요. 여기 점의 좌표는 x부터 읽고 y 읽어서 4, 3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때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는 우리가 수직선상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것과 다르지가 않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왜냐면은 수직선이나 이 선이나 사실 그닥 다를 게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y좌표가 동일하면은 우리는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단순하게 x좌표로만 가지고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서 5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다시 설명할게요. y좌표가 동일하기 때문에 얘는 좌우로만 움직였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수직선에서 배웠던 거리 개념을 그대로 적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수직선이라는 게 한 방향만 가지고 움직이는 거였어서 이렇게 y좌표가 동일하면은 x 좌우로만 움직였으니까 수직선과 같은 방식으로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비슷하게 만약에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다면요. 여기가 뭐 2라고 할까요? x좌표부터 읽고 y좌표 읽기. 자, 이렇게 써있는 상황에서도 잠시만요. X좌표부터 써야 되는데 y좌표부터 썼으니까 다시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도요. 이번엔 x좌표가 동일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위아래로만 움직였다. 방향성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얘는 또 수직선과 동일하게 거리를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2와 마이너스 1 중에 큰 값은 2고요. 그러니까 2에서 마이너스 1을 빼면은 거리가 3이다 라는 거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은 결국 우리한테 무엇을 알려주는 거냐면요. x좌표나 y좌표가 동일하다면 이것은 수직선에서 거리를 구하는 방식과 동일하다라는 겁니다. 자, 식으로 굳이 한번 표현해 보면은 어떤 P라는 점이 A, B, Q라는 점이 A, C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X좌표가 동일하죠. 그러니까 Y좌표만 가지고 수직선에서 거리를 구하던 것처럼 구할 수 있을 건데요.
자, 여기서 의문점 들어야죠. 문자가 표현되어 있으니까 뭘 써줘야 된다? 절대값으로 표현해주면 된다. 자, 마찬가지로 만약에 R이라는 좌표가 뭐 d, 2고요. RS라는 좌표가 def, 2라고 할게요. 얘도 그러면은 y좌표가 동일하기 때문에 R과 S 사이의 거리는 X좌표로만 파악할 수 있고 문자가 끼어 있다 보니까 절대값을 씌워주면 좋겠다 라는 것까지 기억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조금 예전 개념부터 설명하느라 좀 길어지고 있는데 자, 조금만 더 <clears throat> 힘내서 개념을 이해해 보도록 합시다. 자, 마지막 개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좌표 평면이라는 거는 좌우로만 움직이거나 위아래로만 움직였을 때는 수직선에서 구한 거와 똑같은 방식으로 개념을 구할 수 있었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그러면은 만약에 이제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움직인 거죠. 오른쪽 왼쪽으로도 이동하고 위아래로도 움직인 어떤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것이 우리의 질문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생각보다 간단해요. 자, 왜냐면은 우리가, 자, 이거 조금 아이디어 자체는 어려울 수도 있는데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걸 생각해 보면은 왼쪽 오른쪽으로만 이동하거나 위아래로만 이동했을 때는 거리를 충분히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이 1,2에서부터 5,5까지 간다는 이야기는요. 자, 좌표 평면에 대한 개념. 자, 왼쪽 오른쪽만 보면은 x만 살펴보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점에서 저 점으로 갈 때는 오른쪽으로 4만큼 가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을까요? 자, 왜냐면은 자, 왼쪽 오른쪽만 보는 거는 x좌표만 보면 되기 때문에 y좌표 잠깐 무시하고 x좌표만 보는 거예요. 그러면 1과 5 사이의 거리니까 거리가 4만큼 떨어져 있다라는 거 알 수 있을 거고요. 자, 같은 논리로 위아래로 이동했는 게 얼마인지 알고 싶으면은요, y좌표만 보면 되겠죠? 그럼 2에서 5까지 가는 거니까 y좌표는 3만큼 증가했다. 2에서 5까지 가는 거니까 y좌표 3만큼 증가했다라는 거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녹색 거리를 알고 싶은데 오른쪽으로 갔다 위로 가면 여기 수직 아닐까요? 그러니까 어떤 걸 쓸 수 있냐면은 피타고라스 정리로 우리는 D라는 점의 제곱이 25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러면 D는 풀마 5인데 거리니까 5밖에 안 된다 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일반적인 상황에서 좌표 평면 위에서 거리를 구할 수 있다는 거를 알았어요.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자, 여기가 드디어 왔습니다. 마지막 핵심이에요. 자, 어떤 A라는 점 x1, y1이 있고요. B라는 점 x2, y2가 있을 때 이 둘 사이의 거리를 구하려면요. 무엇이랑 무엇이 필요하냐면 일단 좌우로 얼만큼 이동했는지. 자, 두 점이 있는데 누가 A고 누가 B인지 모른다고 할게요. 그때 요만큼의 거리와 요만큼의 거리만 알면은 된다라는 거죠. 자, 근데 좌우로 이동한 거리는 아까 말했듯이 X만 보면 되죠. 근데 누가 큰지 알아요, 몰라요? 모릅니다. 모르기 때문에 뭘 표현해준다? 절대값으로 표현해주면 된다. 절대값이 들어가기 때문에 누가 더 크고 작은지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좌우로 움직인 길이는 x1 빼기 x2의 절대값이 될 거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인 길이는 y1, y2를 이용하면 되겠죠? 절대값 y1 빼기 y2다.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우리가 원하는 요 거리, 다른 색으로 할게요. 요 거리를 d라고 하면요. D제곱은 절대값 x1 빼기 x2의 제곱 더하기 절대값 y1 빼기 y2의 제곱. 그러니까 절대값의 제곱은 그냥 제곱한 것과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길이를 정확하게 표현하고자 한다면은 루트를 씌워서 표현해주면은 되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일반적인 상황에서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을 외우게 된 겁니다. 이거 외워야 되는 거긴 한데요. 사실 이제 그렇게 뭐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시간이 벌써 18분이 됐는데 너무 엄청 길어지고 있어요. 자, 빠르게 예시 한번 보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시 만약에 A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고요. B가 3, 마이너스 1이면요. 자, AB 사이의 거리는 우선 피타고라스 이용할 거기 때문에 제곱으로 먼저 구해볼게요. 자, 제곱으로 구할 때 어떻게 구하냐면은 x끼리의 차이를 봅니다. 마이너스 2하고 3이니까 거리 차이가 5죠? 그러니까 x쪽으로는 좌우로 5만큼 차이가 날 거고요. 자, 위아래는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1이니까 큰 거, 마이너스 1에서 마삼을 빼면 거리 차이가 2라는 거 알 수 있을 거고요. 그러니까 위아래 길이가 2만큼 차이가 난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냐면 AB 위치가 어딘지 몰라도 좌우로 거리 차이가 2고 위아래로 거리 차이가 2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피타고라스 정리로 25 플러스 4니까 AB의 제곱이 29고 그러니까 AB는 루트 29다 라는 겁니다. 자, 예시까지 살펴봤고요. 절대값 제곱이 그냥 제곱한 거와 같다라는 이야기는 절대값도 제곱도 마이너스를 없앨 수 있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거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절대값 x라는 게 x-x로 나왔었죠. X가 양수면은 그대로, 음수면 마이너스를 달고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절대값 x의 제곱이라는 거는요, 결국 저렇게 나온 결과들을 제곱하는 건데 마이너스 x를 제곱하나 x를 제곱하나 똑같이 x제곱이기 때문에 절대값과 x제곱은 동일하다. 절대값 제곱과 그냥 제곱은 동일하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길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좌표평면 위에 두 점 사이의 거리. 자, 첫 번째로 우리 좌표평면에 대한 내용 한번 정리했었고요. 그 다음에 좌우로 못 움직이고 위아래로 못 움직이는 x나 y 값이 정해져 있는 직선에 대해 정리했었고요. 그걸 토대로 x좌표나 y좌표가 동일하면은 하나의 방향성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수직선에서 구하는 거리 방식과 똑같다라는 거 정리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반적인 상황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공부하고 마무리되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완벽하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번 영상과 이번 영상 합쳐서 30분 정도 영상으로 이렇게 한 단원의 개념을 모두 정리했으니까 지금 공부한 개념들 완벽하게 이해하고 문제 풀이나 유형 문제들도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